천연 염색 메리골드를 활용해서 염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손수건은 이렇게 좀 크기가 크죠. 가로 육십, 세로 육십 센티미터의 커다란 손수건을 이용해서 어, 여기 앞에 보이시는 것처럼 고무줄을 이용해서 손수건에 무늬를 만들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모양대로 할 건데, 고무줄이 있는 이 묶인 부분은 염색이 안 돼서 하얀 무늬가 여러분들한테 나올 겁니다. 그래서 다양한 형태로 어, 고무줄을 묶으면은 그 모양대로 예쁜 무늬가 나옵니다. 여러분들의 상상력을 맡겨보도록 할게요. 저는 동그라미 형태의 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동그란 무늬가 나오는 형태로 한번 고무줄을 묶어서 홀치기 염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무줄을 묶을 때는 너무 헐렁하게 하게 되면 고무줄 사이로 염색액이 안 들어가야 되는데, 어, 염색액이 들어가서 어, 무늬가 잘 안 나오겠죠. 그래서 고무줄을 단단히 묶어주는 게 포인트예요. 자, 먼저 가운데에 이렇게, 어, 꼭지점 가운데 중심을 잡고 고무줄 두 개를 저는 동시에, 어, 한번 고무줄 두 개를 잡고 이렇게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를 깊이 묶어주면 큰 동그라미가 되고요. 어, 이렇게 짧게 잡아주면 작은 동그라미가 나온답니다. 자, 이렇게 단단하게 고무줄 두 개를 가지고서 이렇게 묶어보도록 할게요. 우리 친구들, 학생들이 할 경우에 힘든 경우는 어른들이 같이 도와주시면 됩니다. 자, 요만큼은 염색액이 들어가지 않아서 하얀 무늬가 나올 거예요. 자, 어, 점점 커지는 동그라미를 해볼까요? 우리 요렇게 동글동글 작은 동그라미는 고무줄을 이렇게 군데군데 묶어줬지만, 어, 선생님이, 어, 점점점 커지는 동그라미로 한번 다시 바꿔서 이렇게 디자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아래로 내려갈수록 고무줄 묶는 게 좀 어려울 수 있어요. 그럴 때는 친구가 여기를 잡아주고 같이 팽팽하게 모양 만들어줘서 친구랑 같이 만들어도 됩니다. 어, 네 번째는 아래쪽이라서, 어, 제일 어렵네요. 자, 그래도 힘내서 마지막까지 자, 한 번 더 감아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네 개의 동그라미가 나올 거를 상상하면서 선생님은 이렇게 홀치기 디자인이 마무리됐고요. 어, 육십 도까지 온도를 높여서 하면 염색이 더 잘 되지만 오늘은 우리 친구들이 손으로 주물러야 되니까 한 사십 도 정도로 온도를 맞춰놨어요. 자, 메리골드, 자, 건조된 메리골드를 이용해서 이렇게 손으로 주물주물 주물주물 이렇게 어, 몇 분 정도 주물러 줄까요? 최소 십 분에서 최대 삼십 분까지 어, 꼭꼭 이렇게 눌러줘야 염색이 잘 된답니다. 그냥 담가놔도 염색이 물론 돼요. 하지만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힘을 주면서 꼭꼭 눌러주게 되면은 섬유 사이사이에 메리골드 염색액이 쏙쏙 들어가서 어, 나중에 오랫동안 메리골드 노란색이 어, 빠지지 않고 오랫동안 예쁜 노란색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과정을 잘 해줘야 예, 염색액이 오랫동안 간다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염색에 또 두 번째 재료가 들어가요. 메리골드로 어, 우리가 염색액 물을 만들었지만 이것만으로 어, 말리고 활용하게 되면 보세요. 색깔도 어? 아까 선생님이 완성된 거하고 두 개 색을 비교해 볼게요. 어때요? 이쪽이 더 선명하고 색이 예쁘죠? 그 이유는 바로 이렇게 백반이라는 매염제가 어, 도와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친구를 뜨거운 물에 녹여서 우리가 사용을 하게 되면은 어, 좀 더 선명해지고 또 이렇게 염색된 예쁜 노란색이 오래 가도록 어, 도와주는 역할을 매염제가 한답니다. 자, 여기 이렇게 따뜻한 물에 녹여서 선생님이 준비해 왔어요. 염색액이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매염제에 넣는 것을 동시 매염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선매염, 동시매염, 후매염 세 가지 방법이 있는데 그 중에서 동시 매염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백반을 녹인 매염제를 넣어봤어요. 그러면 어, 어떤 변화가 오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점점 아까보다 점점 선명한 색깔로 나오고 있죠. 자, 이 과정을 또 다시 십 분에서 삼십 분 동안 꾹꾹 처음에 했던 것과 동일한 방법으로 꾹꾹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노랗고 예쁜 색깔이 오랫동안 갈 수 있어요. 자, 십 분 다 주물렀죠. 오늘은 선생님이 십 분만 주물를게요. 근데 우리 친구들 시간이 많이 남으면 삼십 분 동안 해주는 게 더 좋아요. 자, 꼭 짜서 이제 맑은 물이 나올 때까지 헹궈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이렇게 이제 맑은 물로 헹궈서 갖고 왔어요. 그리고 고무줄 이렇게, 어, 묶었던 자리가 벌써 하얗게 염색이 안 된 부분이 보이죠? 자, 기대됩니다. 과연 어떤 모양이 나올까요? 자, 두구두구두구.
짜잔! 이렇게 선생님이 예상했던 동그라미가 점점 커지는 네 가지 동그라미가 나왔어요. 메리골드 염색하기 참 쉽죠? 여러분들도 다 같이 한번 만들어 보세요.